최근 신랑 수업의 한 에피소드는 신성과 박소영 커플의 진솔한 관계와 깊은 유대감을 엿볼 수 있는 순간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박소영은 신성의 부모님을 초대하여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자신이 얼마나 신성과 그의 가족을 진심으로 생각하는지를 고백했습니다. 단순한 저녁 모임이었던 이 자리는 박소영이 시댁에 대한 애정과 존경을 표현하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고, 그 순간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소영은 이 자리를 매우 중요한 의미로 받아들였고, 시부모님께 자신이 진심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주고자 최선을 다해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요리 솜씨를 뽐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하나의 재료를 손질하며 그 과정에서 신성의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담아냈습니다. 박소영이 준비한 반찬과 요리들은 그녀의 세심한 배려와 정성이 담겨 있었고, 시청자들은 그 진심이 음식에 고스란히 녹아있는 모습을 보며 감동을 느꼈습니다. 저녁이 차려진 후 박소영은 식사 자리에 앉아 신성의 어머니 앞에서 깊은 절을 올렸습니다. 이 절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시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한 진심 어린 표현이었습니다. 신성의 어머니는 박소영의 이 행동에 깊이 감동하여 눈물을 보였고, 정말 효도하는 며느리라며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순간은 시청자들에게도 진정한 가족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장면이었습니다. 박소영이 준비한 저녁 식사는 단순한 모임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행동은 신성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그 순간 신성은 자신이 선택한 연인이자 인생의 동반자로서 박소영을 자랑스러워하며 그녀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신성의 부모님은 박소영이 자신의 가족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느끼며 그녀가 진정으로 가정의 일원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박소영의 배려와 정성은 그저 시부모님에게 인정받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진심으로 그들의 가정에 합류하고 가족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생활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박소영의 이러한 태도는 신성의 부모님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녀가 진정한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확신을 안겨주었습니다. 식사 후 신성의 부모님은 박소영에게 가족의 전통 시계를 전달했습니다. 이 시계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신성의 가정에서 대대로 이어져 온 가족의 유산이자 이들의 역사와 사랑을 품고 있는 상징적인 물건이었습니다. 신성의 어머니는 시계를 박소영에게 건네며 이제 너도 우리 가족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박소영에게 있어 큰 감동과 함께 자신이 진정으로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았다는 확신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소영은 그 순간 눈물을 흘리며 그동안 시댁과의 관계를 진정으로 소중히 여겼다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전통 시계를 받는 박소영의 모습은 단순히 물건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이 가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음을 느끼고 그 사랑을 지켜갈 다짐의 표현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가족 간의 유대와 전통을 이어가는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별표 신랑 수업 별표 이 단순히 연애나 결혼을 다루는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진정한 가족의 의미와 그 속에서 나누는 사랑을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소영의 진심 어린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가족이라는 관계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기게 했으며 그가 신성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부풀게 했습니다. 또한 신성의 부모님이 박소영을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며 나누는 사랑은 그 자체로 가족의 가치와 의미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신랑 수업은 매 에피소드마다 진정성과 따뜻한 감정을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 가족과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박소영과 신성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이야기를 넘어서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 성장하는 여정을 보여주며 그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